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집에 있는 대박 희귀동전 찾기 천구백칠십 년 적동 십 원 백팔십만 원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희귀동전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칠십일 년도 백 원, 동전의 가치 천구백구십팔 년 백 원 미사용 십만 원이란 컨텐츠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백 원짜리 사용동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몇 년도일까요? 천구백구십팔 년도 백 원짜리 사용제동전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백 원 같은 경우 발행량이 적은 오백만 주 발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제동전도 가격은 굉장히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데요. 지금 시세로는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데 미사용 동전도 십만 원 내외 정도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발행량도 오백만 주이고 아이엠에프를 거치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발행됐던 동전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한국은행에서 주화를 발행할 때 천구백구십팔 년도가 굉장히 적게 발행됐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백 원짜리 천구백구십팔 년도 동전입니다. 오백만 주 발행됐기 때문에 사용제라도 백 원 동전 뒤집기를 했을 때 잘 발견되지 않습니다. 다른 연도의 동전은 이억 주, 사억 주 이렇게 발행된 동전들은 흔히 발견될 수 있지만 오백만 주 발행된 동전을 찾는다는 것은 정말 사막에서 바늘 찾기만큼 힘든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구백구십팔 년 백 원 동전 사용주화도 굉장히 고가에 거래됩니다. 미사용은 당연히 말할 필요도 없겠지요. 훨씬 더 비싸게 거래되고요. 미사용 같은 경우 그때 당시 아이엠에프 때 오백만 주가 발행되는 걸 미리 알았다면 많은 사람들이 수집을 했겠지만 그때 당시에 사실상 경제도 어렵다 보니까 미사용 제동전이 수집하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천구백구십팔 년 백 원 사용제동전도 굉장히 비싸고요. 사용주화를 발견하는 즉시 동전홀드나 캘슐에 보관하셔야 그 가치를 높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전을 닦으면 그 가치가 최대 오 배 이상 떨어지니 동전을 세척하거나 닦지 마시고 먼지만 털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백 원짜리하고 비슷한 수준의 동전은 일단 천구백칠십일 년도 백 원짜리를 비교할 수 있는데 천구백칠십일 년도 같은 경우 천삼백만 주가 발행되었지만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천구백칠십일 년도 백 원 동전 잔존량이 사실상 훼손되거나 없어지고 한국은행에 대량으로 회수돼서 은행 창고에 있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천구백구십팔 년도하고 천구백칠십일 년도 백 원 동전은 동전 뒤집기를 했을 때 천구백구십팔 년도가 더 발견되기가 힘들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지역의 상황에 따라서 천구백칠십일 년도가 발견하기 힘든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까지 천구백구십팔 년도 백 원 동전이 저평가됐고 아직까지 이렇게 수집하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사용재도 굉장히 고가로 거래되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동전 뒤집기에서 준미급 이런 동전들도 발견되기도 합니다. 동전 뒤집기를 할 때 천구백구십팔 년도 백 원 동전이 만약에 나온다면 굉장한 횡재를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도 백 원 동전은 굉장히 특년도 희귀동전이기 때문에 발견 즉시 수집하시길 바랍니다. 동전 수집 비상사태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영상과 수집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